슬리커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볼 슬리커의 경우에는 이 얇은 이유가 털 속에 잘 파고들기 위함인데 이 두꺼운 핀을 털 속에 잘 파고들지 못하기 때문에 엉킨 털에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. 어느 정도 부드러운 털, 얼굴 부분을 사용을 하시는데 조심스럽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핀이 얼만큼 힘을 받고 있느냐, 그 다음에 쿠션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거고, 완전 저렴한 제품들은 핀이 너무 잘 휘어져서 빗어지지가 않아요. 아니면 너무 플랫해. 그래가지고 쿠션감도 없어서 피부에 딱 닿는 순간 자극이 백 퍼센트 전달이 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가장 위험한 거는 이 끝부분이 날카로운 아이들은 사용을 하면서 상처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또 핀의 숫자가 너무 적어도 이 날카로운 바늘 하나에 찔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핀이 너무 적은 제품은 조금 사용을 하시기에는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적당히 밀도 있는 쿠션감 있는 슬리커를 구매하시는 게 사용이 좋을 것 같아요.